가끔 환자분들한테 선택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릴 때가 있는데 그럼 저 역시 고민을 해요. 어떤 결정이 좋을까? 어떤 선택을 하시는 게 나을까? 그때 전 이렇게 생각을 하면 해결이 될 때가 많더라고요. 내 가족이라면 어떻게 할까? 내 여동생이라면 난 어떻게 할까? 만약 사모님이 제 여동생이라면 전 임신 유지하며 기다렸다가 항암 치료 열심히 받으라고 말해줄 것 같습니다. 의사들이 긍정적인 사인을 보내는데 왜 항암 치료를 안 받느냐고. 잔말 말고 3주 기다렸다가 항암 치료 받으라고 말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혼자 주말에 몰래 절에 가서 빌겠죠. 제발 암이 자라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. 아까 하신 말씀은 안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혈액종양내과 교수님 외래 잡아드릴게요. 산부인과랑 같이 다니시면 되고 저희가 유방외과와도 긴밀히 상의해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, 교수님.